여러분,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육신을 따라 사느냐, 성령을 따라 사느냐. 성경은 딱 두 가지로 나눠서 우리에게 결정해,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결정하셔야 돼요. 육신대로 살 것인가, 성령으로 살 것인가. 결단하셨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단하고 마음 먹고 성령을 따라 살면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거예요. 그리고 절망과 좌절도 쉽게 이길 수가 있어요. 그게 올 순 있지만 삶에서 쉽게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육신대로 살면 들이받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잠깐이라도 성령의 충만함을 놓쳐서 일과 환경과 상황과 문제에 빠져버리면요, 육신으로 돌아간다, 안 돌아간다? 잠깐 속아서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육체가 힘들어서, 아니면 너무 강력한 것이 나에게 시험거리로 와서 이놈이 치고 들어와서 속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건 믿음의 사람은 무엇을 해야 되냐면 바로 돌이켜서 회개해야 돼요. 할렐루야. 하루 안에 풀라 말라? 하루 넘겨라? 왜 하루라고 정했을까요? 그리고 여러분, 문제가 생겼을 때, 감정적으로나 문제가 생겼을 때 하루를 넘기면 사단이 틈을 타는 거예요. 죄가 되고 그 다음에 죽음이 된다는 거예요. 영원히 죽는다는 거예요. 되게 무서운 겁니다. 이것은 본인 영혼을 위해서예요.